안녕하세요. 동네방네엔 시청자 여러분. 에, 동네방네의 남자 머슴 이계인 인사드립니다. <laughs> 혹시 여러분 별내라고 들어보셨나요? 별내는요, 원래는 별내면이었는데 남양주시의 택지개발 사업으로 만들어진 신도시입니다. 불암산, 용암천 등 쾌적한 자연 환경을 갖춘 덕에 아주 인기 만점 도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별내 곳곳에는요, 힐링 도시라는 별명을 붙여도 될 만큼 위안과 위로를 주는 아주 특별한 장소들이 많다고 합니다. 아, 가고 싶다. 거기에 더해서요, 마음 따뜻한 사람들까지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다니 더할 나위가 없겠죠. 오늘은요, 힐링의 별천지 같은 기분이 드는 곳, 바로 그곳 별내로 가봅니다. 같이 가실 거죠? 예, 자, 그럼 빨리빨리 출발합시다. 제작진과 반갑게 인사를 나누는 두 사람은요, 남양주 별내에서 금실 좋기로 소문이 난 부부라고 합니다. 바로 오늘 별내 곳곳을 소개할 주인공이기도 하죠.
별마다 이게 달라요.
부부가 가장 먼저 찾은 곳은요, 이곳 바로 불암산인데요. 그런데 이 절에는 특별한 별명이 붙어 있다고 합니다.
우리 불암사는 그 어머니 도량이라고 이렇게 좀 칭을 해요. 소문이 났어요. 그래서 그 많은 이들이 어머니 품 안에 들어가는 그런 느낌? 어머니 품이 편안하잖아요. 온화하고 그런 거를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불암산은 자랑거리가 너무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아름다운 대웅전과 커다란 바위에 새겨진 마애 삼존불까지 그야말로 불심이 가득가득 담긴 볼거리가 아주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속세에 묻은 때를 날려줄 종소리를 들을 수 있는 범종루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누구라도 원하면 범종을 칠 수 있다니 그것 또한 매력이죠. 그 중에서도요, 불암사의 가장 큰 매력은 불암사를 감싸고 있는 불암산에 있다고 합니다. 우와, 최불암, 최불암 선배님 기분 좋으시죠?
우선 이렇게 명산을 뭐 저희 그 앞마당처럼 날마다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볼 때마다 그 하여튼 뭐 자연이 주는 웅장함 내지는 또 뭐 이 보는 것 자체로도 힐링도 되고.
부부가 기도를 드리는 이 법당은 어디일까요? 바로 칠성각입니다. 칠성각이라고 하니까 북두칠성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는 일곱 분의 성인을 모시는 법당입니다. 우리 선조들은요, 북두칠성이 자손들에게 복을 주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게 해준다고 믿었습니다. 북두칠성에 담았던 마음이 그대로 이어진 곳이라 이곳에서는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기를 바라는 기도를 많이 드린다고 합니다. 물어보지는 않았지만 부부의 기도에도 그런 마음이 담겼겠죠? 자, 이제는 또 어디로 가보실까요?
아, 지금 저희가 지장전이 있어요. 지장전은 그 이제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 그 만들어진 조성된 그런 지장보살님이 계신 곳이에요. 네.
지장전 어디에 있어요?
아, 이쪽으로 대웅전을 끼고 이렇게 왼쪽으로 가시면 조금만 가시면 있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네.
주로 돌아가신 분을 위해 기도할 때 들리게 된다는 지장전은요, 속세에서 죄를 지어 지옥에 빠진 이들을 구원하는 지장보살을 모신 법당입니다.
지옥을 다룬 웹툰이나 영화 속에 자주 등장하는 곳이기도 하죠. 그런데요, 불암사 지장전은 다른 절의 지장전과는 좀 다른 느낌입니다.
이 지장전도 보면 아늑해요. 그리고 혼자 기도하기에는 너무 좋은 곳이라는 게 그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지장전은 이 불암사가 제일 좀 아늑한 그런 걸로 제일 유명한 곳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전히 불암산 자락 안에 있는 두 사람. 느긋한 걸음으로 다다른 이곳은 어디일까요?
아, 여기는 우리 그 별내동 중에서 제일 힐링의 공간인 산들소리 수목원이에요. 그래서 이제 식사를 하고 이제 여기가 지금 어, 한 몇만 평이 되는데 이 나무와 이런 꽃들을 보면서 마음의 치유를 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사만여 평의 넓은 땅에 심어진 천이백 종의 나무와 꽃들을 갖고 온 이는 바로 수목원을 지키는 장주열 촌장 되시겠습니다. 그에게는 특별한 자부심이 있습니다.
우리 수목원의 특징이라면 이십 년 동안 제가 뭐 아름답게는 가꾸지는 못했지만 한 번도 농약을 안 주고 그렇게 갖고 왔습니다. 예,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아, 참 좋구나 하는 느낌을 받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갖고 왔습니다. 예.
맑은 물과 공기, 그리고 깨끗한 땅의 기운만으로 돌봐온 수목원. 사실 장주열 촌장도요, 처음부터 이렇게 많은 이들이 찾는 수목원을 만들 생각은 없었다고 하네요.
저는 이제 여기 처음 왔을 때는 이제 자연 치유 목적으로 왔었습니다. 왔는데 사실은 이건 잘 이야기를 안 하는데, 어, 초창기에 어느 지인이 와가지고, 어, 이렇게까지 이제 크게 할 계획까지는 그때 당시에는 없었는데, 이 아름다운 곳을 불암산이 이렇게 보이고 좋은 곳을 당신 혼자서만 누리려고 그러냐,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줘라. 그 양반 이야기를 듣고, 아, 그 이야기도 맞구나. 아, 이건 뭐 어차피 내가 가면은 다 물려주고 갈 건데, 이왕이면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 아름다운 곳을 이렇게 누릴 수 있는 곳으로 이렇게 오픈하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지금까지 해왔습니다.
참 다행이죠. 이렇게 좋은 수목원을 우리가 함께 누릴 수 있게 됐다니 말입니다. 앞으로도 이곳을 찾는 모든 이들에게 자연의 위로를 전해주는 수목원으로 오래오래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조만간에 한번 들릴 겁니다. 동네방네 시청자 여러분, 우리요 수목원에서 꼭 한번 만나자고요. 어둑어둑해진 시간, 박혜경, 송성복 부부가 나타난 곳은 용암천입니다. 주민들의 마음을 적시는 쉼터 같은 곳이기도 하죠. 밤이 깊을수록 달짝지근한 감정이 <laughs> 살아나는 곳이기도 하고요. 올해로 결혼 삼십오 년 차를 맞았다는 두 사람도 더 다정해 보입니다.
제가 제 친한 친구의 여동생이랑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그, 그 뭐 그런 옛날 삼십오, 육 년 전에 생각도 다시 나고, 오늘 하여튼 뭐 어떻든 상당히 삼십오 년 살면서 새로운 뭐 뜻깊은 하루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뭐 우리 두 사람의 좋은 감정도 다시 살아나고 그렇습니다.
새록새록.
<laughs>
<laughs>
해지는 시간에 맞춰 불이 들어오는 수국꽃이 만들어내는 빛의 장관은 용암천을 걷는 이들에게는 선물 같은 풍경이 됩니다. 용암천의 또 다른 매력은요, 멋진 분위기의 카페들과 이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곳을 별내동 카페거리 혹은 용암천 카페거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법. 잉꼬 부부도 단골 카페에 들러 차 한잔의 여유를 즐겨봐야죠.
저는 여기 오면은 제가 좋아하는 게 이게 있어가지고 요거를 꼭 하나씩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녹차 라떼 아니면 스무디. 근데 지금 여기 그 사장님의 이 제품들이 너무 고급지고 또 고급진 만큼 또 맛있어요.
분위기 덕분일까요? 아내와 같이 카페에 앉아있는 남편 송성복 씨의 모습이 로맨틱 가이가 된 것 같습니다.
카페나 이런 데들은 뭐 젊은이들하고 여, 여성분들이 주 고객이고 이제 중년 남성들은 조금 뭐 가까이 하기 뭐 힘든 곳이지만 그래서 집사람 따라 한 번씩 왔다 와서 보면은 우선 여기 뭐 밤이든 낮이든 경관이 좋고 또.
별내동 주민들에게 근사한 힐링의 장소가 되어주는 카페거리. 그런데 지금의 모습으로 자리를 잡기까지 우여곡절도 많았다고 합니다. 카페 사장님이자 주민 공동체의 일원인 정대영 사무국장을 통해 그때 이야기를 잠시 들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고생해서 여기까지 왔고, 또 우리가 힘들게 힘들게 이렇게 카페거리라는 걸 주민들이 나서서 조성을 한 거잖아요. 어, 여기는 카페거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딱 정해놓은 구간이 아니었거든요. 주민들이 하나 땅 파기부터 시작해서 주민들이 하나 둘씩 다 만든 게 카페거리거든요. 그래서 별내 카페거리는 다른 동네의 카페거리도 다 훌륭하지만 별내동 카페거리는 애착이 많은 동네입니다. 그래서 애환도 많고요.
카페를 하는 것도 주민 공동체의 일원이 된 것도 모두 처음이었다는 정대영 씨. 단지 별내가 좋았고 함께 만나는 사람들이 좋았답니다. 좋아하는 곳에서 좋아하는 사람들과 더불어 일하고 싶다는 마음, 그 마음 덕분에 코로나의 어려움도 이겨낼 수가 있었답니다. 분위기만 좋은 줄 알았던 별내동 카페거리, 그 안을 채운 사람들 모두 참 좋네요. 저도 카페거리에 미리 주문합니다. 어, 어, 한 잔, 어, 저야 뭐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죠. 네. 하루가 지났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어디죠? 바로 성요셉 수도원이라는 곳입니다. 이곳의 입구 풍경이 참 멋지죠? 하지만 오늘 소개할 곳은 수도원이 아닙니다. 여기 열심히 반찬을 만드는 분들이 보이시죠?
박혜경, 송성복 부부도 함께하고 있네요. 사실 이곳은요, 두 사람이 여러 봉사자들과 어려운 이들에게 나눠줄 반찬을 만드는 곳이라고 합니다.
반찬 봉사를 꽤 오랫동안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 그 얼마나 오랫동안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횟수로 하면은 올 팔월이 구 년 되는 거예요. 구 년. 그래서 이제 내년 팔월이면 이제 꽉 찬 십 년이 되는 거죠.
놀라운 것은요, 지금까지 반찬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모든 돈을 사비로 부담했다고 합니다. 부창부수라는 말이 생각납니다. 부부가 한마음이 아니면은 사실 불가능한 일 아니겠습니까? 시간과 돈을 들여 어려운 일을 돕는다는 게 말은 쉬워도 행동은 어려운 법이니까요. 그래도 두 사람을 기쁘게 하는 일이 종종 생겨서 마음이 참 좋답니다. 어떤 일일까요?
이렇게 뭐 포스트잇 종이에다가 감사합니다, 뭐, 뭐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런 말, 그런 쪽지 하나 받을 때 또 한 번씩 다 가시다 가다 보면은 뭐 야구르트 하나 주고 막 그러세요. 뭐 그런 거 받을 때 가장 뭐 뿌듯하고 보람되고. 또 가서.
그렇게 좋은 마음이 오가는 일이라서 그런지 봉사를 하는 분들의 구성도 참 흥미롭습니다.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저는 불교 신자예요. 근데 이제 여기 봉사하시는 분들이 카톨릭 신자도 있고 안식일 교회 다니시는 분도 있고 일반 뭐 장로교회, 주례교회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이 하나로 뭉쳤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그분들한테 고마운 게 우리가 뭐 하나님이든 부처님이든 결국에는 자비고 사랑이잖아요. 그런 봉사다운 그런 마음으로 결성이 돼서, 어, 우리 주민들끼리도 우리가, 어, 이 세상이 종교 전쟁이 일어난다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 소집단에서 하나로 우리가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서로 소통하고 나눈다면 세상에 싸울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응원의 마음으로 제가 큰 박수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짝짝짝! 어우, 어우, 손 아파.
그런데요, 반찬 나눔 봉사 외에 어르신들을 위한 또 다른 일도 벌이셨다고 하는데 그 일이 뭔지 좀 들어봐야죠.
반려식물이에요, 말 그대로. 반려식물 키우셔서 그 비빔밥이나 이런 거 해드실 때 잡수시라고 저희가 그 새싹, 여러 가지 새싹을 이렇게 어, 대상자분들을 만나서 어떻게 만드는지 이렇게 해서 어, 해드리고 오려고 그 새싹 여러 가지를 지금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새싹을 키우는 재미, 먹는 재미, 그야말로 일석이조, 도랑치고 가재 잡는 격이네요. 덕분에 어르신들이 행복해지시겠네요. 아무래도 박혜경 씨를 별내동 대표 며느리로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좋은 사람 곁에 좋은 사람이 있다고 했던가요? 반찬 나눔 봉사에 땀을 흘리며 힘을 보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분들에게 물었습니다. 힘들지 않으세요?
몸은 힘들어도 마음은 기쁘죠. 그렇게 하고 있어요. 다른 네.
좀 뿌듯하죠. <laughs> 뭔가를 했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뿌듯하죠.
아유, 힘든 것보다 섬기고 한다는 게 더 감사하죠. 감사, 감사할 뿐이에요. 할 수 있으니까. 예, 할 수 있는 힘이 있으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드립니다. 정말 멋진 일들 하십니다. 어려운 이들을 위해 반찬 나눔 봉사를 펼치는 여러분 모두 별내에 빛나는 별이십니다. 어느새 동네방네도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박혜경, 송성복 부부와 함께한 마지막 장면은 별내동을 잠깐 벗어나 볼까 합니다. 남양주 시민의 자랑으로 탈바꿈한 청학밸리 리조트는 수락산 자락의 청학계곡으로 널리 알려졌던 곳입니다. 한때 극성을 부리던 불법 가게들은 사라지고 이제는 자연 그대로의 모습으로 시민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여기 오니까 어떠세요? 상쾌하세요?
아, 바람도 시원하고요. 걷다가 물소리 들으니까 또 마음도 편안해지고, 지금 이제 찬물에다가 이렇게 발을 담그니까 너무너무 시원해요. 자연,
녹음이 있고 새소리, 물소리 뭐 다 들리고 하는 이 또 특히 이 수락산 불암산에서 내려온 깨끗한 물, 뭐 이게 흐르는 게 뭐 가장 큰 장점이고, 뭐
자연의 소리
그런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그런 걸까요? 예? 어? <laughs> 두 사람의 로맨틱 무드, 아, 또 발동합니다.
나누면서 행복하게
지금처럼 처음처럼
<laughs> 저처럼 <laughs> 우리가 마, 가, 마음 닿는 데까지, 여력이 닿는 데까지 하다가 인생을 마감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그래. 음, 그래. 그러자고.
이쯤에서 우리도 두 분의 행복을 위해 방송 마무리할까 합니다. 저 이계인과 함께하는 동네방네엔 다음 시간도 또 기대해 주시고요. 아, 무덥고 습한 여름. 아, 여러분 정말 건강하게 지내시고 또 봬요. 감사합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불안한.